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국민경제자문회의 회의를 하면서 일본의 경제보복 사태를 논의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완전히 헛개비 회의, 깡통 회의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경제자문회의는 4개 분야에 걸쳐서 각 분야에서 한 7명 내외, 그래서 약 30명 가까운 위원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미국 등 선진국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경제학 교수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현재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가 한국에게 얼마나 불리하며 한국 정부가 내세우는 소재 부품 산업 육성 이런 식의 대책이 얼마나 뜬구름 잡는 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제경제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들은 입 하나 뻥끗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에는 이 정부의 소주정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김광두 부위원장이, 위원장은 대통령이고 부위원장서부터 이제 교수들입니다. 김광두 부위원장이 그래도 약하나마 쓴소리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국민경제자문회의는 이 엄혹한 경제 위기의 시절에 정부에 대놓고 문재인에 대놓고 잘못 가고 있다라는 얘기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만 모아서, 그리고 국무회의 또는 수석보좌관회의 아니면 기업을 방문을 해서 일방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대통령은 전부 다 국무회의, 수석보좌관회의, 국민경제자문회의, 그리고 기업인들과의 간담회는 전부 다 세트장입니다. 일종의 헐리우드 세트장. 문재인식의 헐리우드 세트장, 세트를 만들어 놓고 문재인이라는 배우 혼자서 보좌관이나 이 연설문 비서관이 써준 A4 각본을 그대로 읽어대는 이 북한판 평양과 똑같은 일종의 헐리우드 통치가 이 나라에서 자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저 아무 말 하지 못하는, 얼마나 이 정권이 이 좌파 세력이 박근혜 대통령의 수석보좌관 회의를 비판을 했습니까? 받아쓰기 회의라고 얼마나 공격을 했습니까? 이건 이제는 이 문재인의 수보회의라고 하는 것은 A4 회의입니다. A4 이 졸개들만 모아놓고 자신에게 찍소리 못하는 졸개나 부하들만 모아놓고 대통령이 A4 용지를 읽어대는, 국민들은 알고 싶은 의문점이 태산처럼 쌓여 있는데 대통령으로부터 한마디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아베는 이번 사태 이후로 여러 차례 기자들의 마이크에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관료들이 하지 못하는 얘기를 자기가 과감하게 했습니다. 나는 왜 이런 보복 조치를 취하느냐? 한국이 국제법을 어겼다. 한국이 한일 청구협정을 어겼다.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신뢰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다. 신뢰할 수 없는 나라에게 어떻게 우대 조치를 하느냐. 명백하게 국민들이 알기 쉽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지금 아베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한 일본 국민들의 지지율은 3분의 2입니다. 60%가 넘습니다. 문제는 문제의 핵심을 국민들이 알아듣기 쉽게 아베처럼 과감하게 본질적으로 얘기를 해야 국민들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를 알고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정부를 지켜보면서, 아, 그럼 정부가 만약에 정부의 방향이 옳다면 설사 틀린 점이 있더라도 정부가 솔직하게 얘기를 한다면 국민들이 어느 정도 정부의 노력에 동참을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국민들이 정부에 대놓고 틀렸다. 그러니까 그런 방식이 아니라 A가 아니라 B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이거는 아무런 소통이 없으니 완전히 불통이니 대통령과 정부는 깡통으로 혼자 막 굴러가면서 요란한 소리를 내는데 국민들은 그 깡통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무것도 없는지 아니면 뭐 정부가 얘기하는 것처럼 있는지 저 깡통이 어디로 굴러가는지 저 깡통 따라갔다가는 벼랑 끝에서 들쥐떼들처럼 다 죽는 것 아닌지 이런 불안감과 의혹과 이런 의아심에 잔뜩 사로잡혀 있는데 문재인은 A4 회의만 주재합니다. 제가 대충 6가지 가장 대략적으로 중요하고 본질적인 국민이 던지는 문재인이가 제발 답해야 되는 A4 좀 치워버리고 아베처럼 생방송으로 뭐가 그렇게 자신이 없고 비겁해서 그렇게 당당하다면, 자신이 얘기하는 논리가 당당하다면 왜 제3국 중재위원회로 가지 못하고 왜 국민들 앞에서 생방송 기자회견을 하지 못하느냐. 기자회견을 못하더라도 5, 6개의 중요한 질문에 왜 답변조차 하지 못하느냐. 첫 번째, 북한 경제는 한국의 50분의 1에 불과합니다. 1인당 국민소득은 25분의 1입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얘기하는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같은 것이 북한에게는 거의 낙후될 때는 낙후돼서 한국이 같이 무슨 경제협력을 하거나 아니면 같이 합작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기술 수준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며칠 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독일이 통일비용에서 950조를 썼으니까 경제 규모가 9분의 1 정도 되는 동독을 살리기 위해서 950조를 썼으니까 경제 규모가 50분의 1에 불과한 저 북한을 남한의 중간 정도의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는 최소한 1000조, 1500조 이상이 필요할 것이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남북 경제 협력을 하다 보면 오히려 일본과의 격차가 더 떨어지고 일본에게 훨씬 더 뒤져지지 무슨 일본을 단숨에 뛰어잡느냐. <clears throat> 두 번째, 일본이 외교적 노력을 거부했다고 이 정부가 자꾸 얘기하는데 일본이 그렇게 징용배상 판결 문제에 대해서 한일 청구권 협정의 분쟁 절차에 따라서 외교적인 협의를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양국 중재위 만들자고 얘기를 했는데 다 거부한 것은 한국 정부다. 외교적 노력을 누가 거부했느냐? 그러니까 누가 국제법을 위반했느냐? 한일협정이라고 하는 국제법에는 분명히 다 청구권 문제는 완전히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이 됐다. 분쟁 절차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 두 가지를 다 지키지 않은 한국이 국제법을 위반했느냐 아니면 일본이 위반했느냐. 제가 거론하는 6개의 질문 모두 문재인이 최근에 국무회의와 수석부장관 회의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국민들에게 얘기했던 일종의 운동권 대자보 같은 그런 A4 용지에 다 들어있던 내용입니다. 네 번째, 문재인은 어저께 또 기업을 방문해서 임진왜란을 거론하면서 임진왜란 때도 일본이 한국의 기술을 탐했다. 일본의 한국의 도예 기술을 탐했다. 그래서 도자기 공들을 일본으로 데리고 왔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이순신, 최재성의 의병, 조국의 죽창가, 문재인의 이순신 타령. 이번에는 일본이 임진왜란 때 기술을 탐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시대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도자기 기술이 지금으로 따지면 뭐 반도체 소재 기술 정도에 해당된다고 칩시다. 일본은 당시 그때 이미 조총 기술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제가 문재인에게 묻겠습니다. 임진왜란이 가져온 그 끔찍한 지옥 같은 고통, 예? 나라의 국민들은 전부 다 쫓겨나서, 도성에서 쫓겨나서 산골짜기에 지내다가, 예? 도망친 관군들이 내놓고 내버려두고 간, 쌀이나 거지처럼 모아서 연명을 하고, 일본군들에게 도륙당하고 강간당하고 이랬던 임진왜란의 국민들의 지옥 같은 고통, 지금도 대통령과 당정의 고위 인사들은 다리 위를 편하게 걸어서 건너는데 국민과 기업들은 악어떼가 우글거리는 강 속으로 뛰어들라는 현실, 이것은 왜 얘기하지 않느냐. 다섯 번째, 힘으로 제압하던 질서는 과거의 유물이 됐다. 이 국제정치학의 ABC도 모르는 이 문재인의 촛불파리 소년 이 환상 같은 동화 이야기. 미국이 중국을 지금 어떻게 다루고 있습니까? 힘으로 꼼짝 못하게 다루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왜 주변 국가들에게 패권을 행사합니까? 힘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패권 정치요. 팍스 아메리카나도 미국이 가지고 있는 막강한 경제력과 군사력이 없으면 인도 태평양 전략도 다 무위로 돌아간다는 건, 여전히 일본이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을 저런 식으로 보복 조치를 하고, 북한이 핵무기라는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을 마치 종 다루듯이 하고, 그런데 뭐 그런 시대가 지나갔다고요? 여섯 번째, 이 집권여당의 한심한 촛불파리 집단, 소년 집단들의 반일 선동을 대통령은 조장하는 것이냐, 아니면 방치하는 것이냐, 아니면 공감하는 것이냐. 도쿄올림픽을 보이코트하자, 지소미아를 파기하자, 도쿄 여행 금지령을 내리자, 명동 상인들의 생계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반일 플래카드를 잔뜩 걸려고 했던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중구청장. 대통령은 이런 반일 선동이 총선에 유리하다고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전략보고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제발 졸개들 모아놓고 A4만 읽지 말고 이런 질문에 제발 좀 생방송으로 답하시오. 문재인. 감사합니다.